이십오 년간 성실하게 살아온 한 남자가 하루아침에 도둑으로 몰렸어요. 부산 부전시장의 작은 시계 수리점에서 벌어진 일이죠. 고가 시계가 사라지고 의심스러운 현금이 발견됐습니다. 모든 증거가 그를 범인으로 가리키고 있었어요. 하지만 진실은 따로 있었죠. 이십오 년 전 받은 낡은 회중시계 하나가 모든 걸 바꿔놓게 됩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새벽 칠 시 부산 부전시장 골목 안쪽에서 셔터 올라가는 소리가 들려요. 강도윤은 이십오 년째 이곳에서 작은 시계 수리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또 하루가 시작되네요. 도윤은 낡은 유리 진열장을 천으로 닦으며 혼잣말을 했어요. 시계줄, 배터리, 스프링바, 구형 무브먼트가 정갈히 정리되어 있습니다. 도윤 씨, 벌써 문 여셨네요. 옆 점포 상인이 인사를 건넸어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고 하잖아요. 도윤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상인회에서는 봄맞이 대청소를 준비하고 있어요. 도윤도 고물상으로부터 폐시계 부품을 수거해 분해하고 정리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작업대 맨 오른쪽에는 특별한 시계 하나가 놓여 있어요. 도윤이 유일하게 간직한 회중시계입니다. 외관은 많이 닳았지만 매일 태엽을 감고 있어요. 똑딱, 똑딱. 규칙적인 소리가 점포를 채웁니다. 이 소리가 있어야 하루가 제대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도윤은 회중시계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시장 앞 골목에서 화재가 났을 때 분말 소화기를 들고 초기 진압을 도왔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몇몇 상인과 신뢰를 쌓을 수 있었어요. 도윤아, 그때 정말 고마웠어. 화재 당시를 기억하는 상인이 지나가며 인사했습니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부전천 공영주차장과 연결된 통로에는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지만 사각지대가 있어요. 최근 차량 털이 소문이 파다합니다. 요즘 물쏘지 않아요. 차 털리는 일이 자주 있다던데. 그래서 상가 번영회에서 야간 경비 인력을 늘렸대요. 상인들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대화하고 있어요. 하지만 골목 양쪽 후문은 여전히 관리가 느슨한 상태입니다. 배터리 교체 부탁드려요. 방수 테스트도 같이 해주세요.
평소처럼 배터리 교체와 방수 테스트 의뢰가 몰려들었어요. 주말을 앞두고 고가 시계 수리 문의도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네, 접수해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도윤은 수리 접수표를 인화지로 출력해 일련 번호를 박아놓았어요. 수리 전후 사진을 폴더에 분리해서 보관하는 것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사진까지 찍어주시는군요. 고객님, 시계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예요. 시장 상인의 회계 장부 사본이 복사되어 돌아다닌다는 소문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도윤은 그런 소문에 신경 쓰지 않고 일에만 집중했습니다. 소문은 소문일 뿐이에요. 제 일만 열심히 하면 되죠. 하루 종일 시계 소리가 끊이지 않는 작은 점포에서 도윤은 오늘도 성실하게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토요일 오후 평소와 다른 손님이 찾아왔어요. 외제 고급 시계 두 점을 들고 온 사람이었습니다. 급한 행사가 있어서 당일 수리가 가능한가요? 어떤 문제인지 먼저 살펴볼게요. 도윤은 시계를 받아들었습니다. 의뢰인은 상가 번영의 임원 지인의 소개라며 자신을 소개했어요. 보증서와 시리얼을 미리 촬영해뒀어요. 혹시 모르니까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죠. 도윤은 배터리, 크라운, 패킹, 가스켓을 차례로 확인했어요. 방수 검압 테스트를 위해 뒤판을 분리하고 기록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저녁 마감 전에는 완료될 것 같아요. 마감 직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의뢰인 중 한 명이 예정보다 빨리 도착해 뒤편 출입로로 들어왔습니다. 수리 상태 확인 좀 해볼 수 있을까요? 아직 작업 중이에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같은 시각 통로 씨씨티브이 사각지대에서 검은 후드를 입은 사람이 공영주차장 방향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목격됐어요. 하지만 그때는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다 되었네요. 셔터 내릴 시간이에요. 도윤은 평소처럼 정리를 시작했어요. 귀가 준비를 하려는데 갑자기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시계가 사라졌어요. 상가 경비와 함께 의뢰인이 큰 소리를 쳤어요. 작업대 위 박스에 넣어둔 고가 시계 한 점이 없어졌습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도윤은 당황했어요. 야간 보관 금고 열쇠 위치도 미세하게 바뀌어 있었습니다.
경비실에 신고해야겠어요. 경비가 즉시 상가 인근 순찰을 불러왔어요. 인파가 몰리며 점포 앞 통로가 혼잡해졌습니다. 접수표 사본이 여기 있어요. 분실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의뢰인은 접수표 사본과 사진을 근거로 분실 책임을 주장했어요. 번영의 임원들도 현장 확인에 나섰습니다. 씨씨티비 확인해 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도윤이 수리 전후 사진과 씨씨티비 열람을 요구했지만 사각지대 구간에서 동선이 끊어져 있었어요. 사각지대라서 확실하지 않네요. 그럼 누가 가져간 건가요? 상황이 점점 도윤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의 의심스러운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도윤 씨, 정말 모르는 일인가요? 저는 정말 모르는 일이에요. 제가 왜 그런 짓을 하겠어요. 하지만 의심은 쉽게 걷히지 않았어요. 이십오 년 동안 쌓아온 신뢰가 한순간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도착해 현장 조사를 시작했어요. 간단한 조사 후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작업실 구석에서 현금 봉투가 발견됐네요. 경찰이 봉투를 증거품으로 봉인했어요. 봉투 안에는 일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게 분실 금액과 똑같다고 적혀 있네요. 메모까지 끼워져 있었어요. 도윤은 황당했습니다. 이건 전날 도매처 대금으로 받은 돈이에요. 금주 매출 현금과 분리해서 보관하고 있던 거예요. 봉투 겉에 뭔가 적혀 있네요. 사 층 사다리 수리라고 되어 있는데 도윤 씨 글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도윤은 자신의 필체가 아니라고 강력히 주장했어요. 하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됐습니다. 고가 시계 수리 의뢰 직후에 큰 돈이 발견됐네요. 이상하지 않나요? 번영의 임원이 상인들 앞에서 도윤을 압박했어요. 아니에요. 이건 제가 정당하게 받은 돈이라고요. 야간 금고 열쇠 관리도 부주의했던 것 같은데요. 경비가 안전규정 위반 경고장을 제시했어요. 경찰은 도윤의 휴대전화, 작업대, 수리박스, 폐부품 박스까지 광범위하게 확인했습니다. 공영주차장 출입 기록을 확인해 보니 차량 정차가 칠 분간 기록되어 있네요. 탑승자는 확인됐나요? 아니요, 식별이 안 되네요. 그때 인근 상인 한 명이 나타났어요. 도윤 씨가 금고를 급히 여는 걸 봤어요. 언제 본 건가요? 저녁 시간쯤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시간대와 셔터 하강 기록이 맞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여론은 계속 악화됐습니다.
도윤 씨, 정말 억울하다면 증명해 보세요. 어떻게 증명하라는 거예요? 제가 안 한 일을 어떻게 증명해요? 일부 상인들이 수리 의뢰 취소를 통보하기 시작했어요. 도윤의 평판은 급격히 무너져갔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성실하게 일해온 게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가 있나요? 도윤은 절망감에 빠졌어요. 억울하다고 아무리 말해도 사람들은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누가 저를 이렇게 만든 건가요? 작은 점포에 홀로 앉아있는 도윤의 모습이 초라해 보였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거예요. 저는 잘못한 게 없으니까요. 담당 형사가 도윤의 작업대를 자세히 살펴보고 있었어요. 우측에 놓인 회중시계에 시선이 머물렀습니다. 이 시계는 뭔가요? 제가 간직하고 있는 시계예요. 형사가 회중시계를 들어 올려 케이스 안쪽을 확인했어요. 뚜껑 안쪽 은판에 특별한 각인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부전시장 화재 자원봉사 표식이라고 되어 있네요. 번영의 고유각인 번호도 있고요. 형사는 시계의 출처를 묻는 대신 다른 방법을 택했어요. 천구백구십팔 년 화재 당시 사진 기록을 찾아볼게요. 시계 증정 대장도 조회해 봐야겠네요. 조회 결과가 나왔어요. 시계 표식 번호와 동일한 공로기념 회중시계 수여 기록이 도윤의 성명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도윤 씨, 정말 화재 진압을 도우셨군요. 네, 그때 분말 소화기를 들고 달려갔어요. 같은 시간 기술팀에서 중요한 발견을 했어요. 시장 공용 서버에서 미반출 씨씨티브이 원본을 찾았습니다. 후문 카트 진입 프레임이 복구됐네요. 새로 확보된 프레임에는 놀라운 장면이 담겨 있었어요. 검은 후드를 입은 사람이 의뢰인과 통화하며 수리박스를 들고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사각지대로 사라진 후 공영주차장 쪽으로 이동했네요. 의뢰인이 도난 신고 직전에 점포를 재출입했는지 확인해 봐야겠어요. 형사는 주차장 자동결제 기록과 대조 작업을 시작했어요. 주차장 로그에는 의뢰인 차량의 입출차 기록이 두 차례 연속으로 찍혀 있었습니다. 중간 정차 시간이 육 분으로 기록되어 있네요. 이상하네요. 왜 두 번 들어갔다 나갔을까요? 형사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기했어요. 분실 신고를 전제로 한 보험 사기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경비와 번영의 임원의 유착 정황도 추적해봐야겠네요. 수사 방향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도윤을 의심하던 시선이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보험 사기였던 건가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정황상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도윤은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어요. 진실이 밝혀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수사팀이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어요. 번영의 회계장부 사본 유통 경로와 의뢰인의 보험 가입 내역을 확보했습니다. 보험 약관을 보니 수리점 보관 중 분실 조항이 유리하게 설계되어 있네요. 최근 동일 유형 청구가 삼 건이나 발생했어요. 과거 두 건 모두 씨씨티비 사각지대에서 발생했고 공통점이 있었어요. 같은 경비 순번과 같은 사설 손해사정인이 등장한 것이었습니다. 우연치고는 너무 일치하는 점이 많네요. 번영의 임원 개인 계좌를 확인해 봐야겠어요. 조사 결과 보험금 지급 전후로 소액 분할 입금 내역이 확인됐어요. 의뢰인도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수리 상태 확인차 재입장한 건 맞아요. 하지만 박스를 가져간 건 아니에요. 씨씨티비 캡처 화면 앞에서 진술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경비 교대 일지에도 이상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후문 잠금장치 고장이 계속 기록되어 있는데 실제 수리 발주 기록은 없네요. 의도적으로 허점을 만들어둔 것 같아요. 결정적 증거가 나타났어요. 사설 손해사정인의 메신저에서 이번 건도 사각지대라는 문구가 포착된 것입니다. 보험사 내부 고발 라인이 가동됐어요. 통화 내역과 주차장 정차 시간대를 동일선상에서 입증할 수 있겠네요. 압수수색 영장이 집행됐어요. 사무실 유에스비에서 놀라운 문서가 발견됐습니다. 분실 시나리오 체크리스트라고 되어 있네요. 완전히 계획적인 범행이었군요. 핵심 피의자 네 명이 사기, 공동 범행 혐의로 긴급 체포됐어요. 의뢰인, 경비, 임원, 손해사정인 모두였습니다. 도윤 씨, 이제 누명이 벗겨질 것 같아요. 정말 다행이에요. 억울해서 잠도 못 잤는데. 사건은 완전한 반전을 맞이했어요. 도윤은 피해자에서 보험 사기의 희생양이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진실은 결국 드러나는군요.
경찰이 도윤 관련 증거를 재감정했어요. 금고, 작업대, 폐부품 박스에서 나온 지문과 섬유 증거 모두 부합하는 정황이 없었습니다. 수리 전후 사진의 시간 정보와 접수표 일련번호가 씨씨티비 타임라인과 정확히 일치해요. 도윤 씨 진술이 모두 사실이었네요. 인근 상인의 거짓 진술도 밝혀졌어요. 도윤 씨가 금고를 급히 열었다던 진술이 셔터 하강 센서 로그와 모순되어 허위 진술로 판명됐어요. 번영회는 임시총회를 열어 대책을 마련했어요. 경비 용역 계약을 전면 재검토하겠어요. 후문 잠금 장치도 긴급 교체하겠어요. 보험사에서 도윤에게 공식 사과문을 전달했어요. 부전시장 상단 전광판에 사과문과 정정보도가 송출됐습니다. 도윤 씨에게 큰 피해를 드려 죄송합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시스템을 개선하겠어요. 수사 결과 브리핑이 지역 뉴스에 방영됐어요. 시청자들의 민원 접수와 추가 제보가 이어졌습니다. 도윤 씨, 무혐의 처분 통보받으셨어요. 누명을 씌운 사람들에 대한 손해배상도 준비하세요. 상가 내에서 취소됐던 수리 의뢰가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신규 의뢰도 급증해서 일시적으로 대기표 시스템을 도입해야 했습니다. 도윤 씨, 죄송했어요. 의심해서. 괜찮아요. 오해였으니까요. 공영주차장 관리 주체에서도 개선책을 마련했어요. 사각지대 카메라 추가 설치와 통로 조명 증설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사각지대가 없어졌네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을 거예요. 부전시장 상인회는 안전관리 규정 개정안을 마련하고 분실사고, 보험 약관의 허점도 보완했어요. 도윤의 명예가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도윤은 작업대 위 회중시계를 다시 정성스럽게 닦았어요. 케이스를 조이고 기념 각인과 날짜를 사진으로 보관했습니다. 이 시계가 저를 구해줬네요. 시장 게시판에 새로운 안내문이 붙었어요. 시계수리 무료 점검 주간 안내문이에요. 노년층 상인들에게 배터리 무상 교체가 제공됐어요. 경찰서장이 직접 찾아와 공로장을 전달했습니다. 사건 협조 및 초동기록 보존에 기여해 주셨어요. 시장 화재 초기 진압 이력도 함께 표창해드려요. 상가 번영회는 새로운 규정을 만들었어요. 경비 순번, 열쇠 관리, 씨씨티비 백업 주기를 표준화했어요. 앞으로는 투명하게 운영하겠어요. 도윤은 허위 진술한 상인에 대한 조치를 최소화했어요. 공개 사과로 갈등을 봉합하겠어요.
원한을 가져봐야 소용없어요. 보험 사기 사실이 드러난 후 상가 전체에 변화가 일어났어요. 수리 접수, 보관, 인계 삼 단 증빙을 모든 상점에서 의무화해요. 투명한 거래가 필요해요. 노후 셔터 점포에는 간편형 자물쇠 보조장치가 보급됐어요. 후문 잠금 장치도 전자식으로 전환됐습니다. 보안이 훨씬 강화됐네요. 도윤은 신뢰 회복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요. 수리 과정을 라이브로 기록해 자율 공개하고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이중 백업했습니다. 고객님들이 안심하실 수 있도록 하겠어요. 법원에서 최종 판결이 내려졌어요. 피의자들에게 유죄가 선고되고 보험금 환수와 시장 내 손해배상이 명령됐습니다. 정의가 승리했어요. 시장 일대의 야간 범죄율이 통계적으로 감소했어요. 상가 매출도 전월 대비 반등했습니다. 이제 안전한 시장이 됐네요. 도윤은 천구백구십팔 년 화재 당시 사진을 액자로 걸어두었어요. 그 옆에 회중시계 내부 각인 사진을 나란히 전시했습니다. 이 사진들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네요. 주말마다 시계 이야기 특강을 열기 시작했어요. 기계식 무브먼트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생활방수 점검법도 배워보세요. 노년층 분들이 관심을 보였어요. 지역 중학교 동아리와도 연계했습니다. 폐시계 분해, 재조립 체험을 해볼까요? 안전한 시장 문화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중학생들이 신기해하며 참여했어요. 노년 상인들은 무료 점검 주간에 모인 부품 기부금을 공동기금에 적립했습니다. 경비 인력 처우 개선에 보탤게요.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는 시장이에요. 사건을 계기로 상인들 사이에 새로운 문화가 생겼어요. 서로의 점포 씨씨티비를 교차 백업하고 야간 통로 순찰을 자율적으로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게 안전해요. 도윤은 억울했던 시기를 떠올리며 후배 상인들에게 조언했어요. 기록과 증빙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어요. 언제나 투명하게 일하세요. 시장 입구 전광판에는 새로운 캠페인이 상시 송출됐어요. 분실 없는 시장, 신뢰하는 시장이에요. 수리 접수 큐알 시스템도 정착했습니다. 지역 뉴스에서 특집 보도가 나갔어요. 부전시장, 안전과 신뢰를 회복했습니다. 외지 방문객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회중시계는 여전히 매일 태엽이 감겨요. 똑딱, 똑딱. 규칙적인 박동 소리가 점포를 채웁니다.
억울함에서 출발한 분노는 통쾌한 역전으로 바뀌었어요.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는군요. 도윤은 회중시계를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이십오 년 동안 성실하게 일해온 시간들, 화재 현장에서 분말 소화기를 들고 뛰어들었던 용기, 그리고 억울한 누명을 썼던 며칠간의 고통까지 모든 것이 의미 있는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에요. 시장 골목에는 다시 활기가 돌아왔어요. 상인들의 웃음소리가 들리고 손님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도윤 씨, 시계 점검 좀 부탁드려요. 네, 언제든지 오세요. 부전시장의 작은 시계 수리점에서 정의가 승리한 이야기가 끝났어요. 하지만 도윤의 일상은 계속됩니다. 매일 아침 칠 시에 셔터를 올리고 회중시계에 태엽을 감으며 성실하게 하루를 시작하는 평범하지만 소중한 일상이 이어져 갑니다.